페더수국과 별수국. 수국은요, 종류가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이건 뭐 제대로 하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요. 얘는 빨간 빛이 도는 이 아이는 페더수국이랍니다. 페더수국. 우리 집에 있는 저 수국은 꽃색이 너무 자주색이라 잘 모르겠는데 암튼 얘는 페더수국이랍니다. 페더수국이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별수국이랍니다. 별수국. 별 같나요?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제 눈에는 아직까지 수국을 잘 안 키워봐서 그런가 잘 모르겠어요. 얘는 핑크빛이 연한 핑크빛이에요. 얘는 별수국이래요. 근데 꽃이 틀리나요? 어, 조금 틀리긴 하네. 음, 조금 틀리긴 해. 꽃 종류가 조금 꽃이 조금 틀리기는 한 것 같습니다. 페더수국, 별수국, 별수국, 페더수국. 이제 정원에 친구가 준 전번에 이 화분에 담아왔던 이 수국, 제가요 화분에서 꺼내서 노지에 심었더니 이 아이가 말라가고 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. 친구가 줬기 때문에 죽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고 있어요. 그래도 제가 잘 살려야겠죠? 그리고 얘는 페더수국, 페더, 페더, 페더수국. 얘는 별수국. 페더수국과 별수국을 오늘 자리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자리에 그늘도 잘 지고 햇빛도 잘 드는 곳에 이 아이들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